안녕. 안녕. 좀 무서운데? 어떻게 해야 좋은 핸드폰을 그냥 들고 있을까? 안녕. How are you? I'm today birthday. Happy birthday. 음, 고마워. 난 생일이라 켰어. <laughs> 생일 축하해. 고마워. 음, 고마워. 고마워. <laughs> 오늘은 뭐 했냐면 생일 카페 다녀왔어요. 나도. 금희짱 다이스키. Happy birthday 금희. 다이스키. 언니를 계속 만나고 싶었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근데 여기 너무 어둡다. 이렇게 해야 되나? Hello. 고마워요. 나 오늘 생일 축하 다 많이 받은 것 같아. 아니요, 저 생일인데, 음, 케이크 먹었어요. 케이크. 케이크 먹었어, 케이크. 올해 어떤 생일 선물 받았어? 생일 선물 많이 받았지.
고마워요. 오늘 양갈래 했냐고요? 네, <laughs> 오늘 어쩌다 보니 양갈래를 했어요. 어, 무슨 케이크 먹었냐면, 음, 바스크 치즈 케이크인데 고구마 들어있는 거. 폴라 이뻐요? <laughs> 양갈래 잘 어울려요? 난 양갈래 하다가 현타 와가지고, 아, <laughs> 이러고 있었는데. 다이스키 아이시테루. 고마워. 본가에서 만난 거 많이 먹었어? 아직. 금이 생추. 고마워. We love you too so much. 금이. 양갈래 보고 싶다고요? 안 돼. 안 돼. <laughs> 맞아, 오늘 개강이잖아. 개강이고 새학기 아니에요? 오늘 셀프 메이크업이지? 응? 한금이 많이 보고 싶어, 나는. <laughs> 쿠무히, 응. 어린이집 교사야. 그래요? 고마워요. 오늘의 립스틱 색깔 예뻐요? 어, 진짜요? 다행이다. 생일 축하 너무너무 고마워요. 나 생일 축하 진짜 많이 받았어. 내 인생에 진짜 이렇게까지 많이 받을 줄 몰랐어. 대박이야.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먹을게. 아이고. 영상통화 할 수 있어서 기뻤어? <laughs> 다음에 언제 일본 오냐고? 그러게, 잘 모르겠네. 언제 갈라나? 근데 난 놀러 가고 싶어. 일하러 말고 놀러 가고 싶어. 맞아, 곧 데뷔 천일이 다가오고 있어. 그 사월 며칠이었지? 무슨 월요일이었는데? 유나 생일 전전날. 이십육 일이었나? 양갈래 어디 갔어? 내가 풀렀어. 양갈래는 내가 풀렀어. 생일 축하해. 너무 사랑해. 고마워. 나 오늘 인도네시아 팬? Thank you. You're so pretty. Thank you. 언니 남은 시간, 남은 생일도 좋은 시간 보내. 응. 맞아, 오늘 버블로 안 켰어요.
다시 일본에 왔을 때 만나러 갈 거야? 응, 그래. 그때 만나자. 음, 왜 불렀어? 스페니쉬? 누가 제일 먼저 생일 축하해줬냐고요? 음, 그, 아이, 친구. 친구가 먼저 해줬고, 그 다음에 멤버들. 지금 헤어 컬러요? 지금 살짝 머리 헤어 컬러가 살짝 보랏빛 돌지 않아요? 아닌가? 살짝? 아니야? 아, 금희 씨 먼저 무엇을 할까? 모르겠는데. 아, 안 할 건데? 멤버들이 전화통화를 해줬어요. <laughs> 전화통화를. 금희야, 생일 축하해! 하고 단체. 제 기억에 남는 선물 멤버들이 지갑 사줬거든요. 저 지갑 아직도 사용하고 있어요. 저 그거가 좀 생각이 남네요. Thank you for Insta Live. When will C S R come back? I don't know. 안녕. 안녕. 여섯 시만 되면 퇴근했던 마음에는 버블로 못 와서 인스타 보고 있어. 음, 그래? 저 아홉 시 넘었어? 아홉 시 안 됐는데? 나도 빨리 컴백했으면 좋겠다. 응? 진짜요? 수아가 공카 올렸어요? 예, 라이브 끝나면 봐야겠다. 조만간 버블에서 만나. 응?
응? 오늘의 점이추. 점이추는 미역국. 미역국. <laughs> 어때요? 미역국 어때? 나는 라이브 잠깐 짧게 하려고 왔어. 나 지금 그냥 라이브 하고 있어. 근데 나 이거 라이브 해체, 해체래. 저장을 하고 싶은데 한번 해볼게. 제가 영어 하는 게 귀여워요? 매칭? 아라펜? Yes. Yes, so cute. Really? 한국 좀 추워요. 오늘, 오늘 눈 왔어요. 내 앞머리 소중해. 내 앞머리 소중해서 안 돼. 자주 웃어줘요. 눈이 매력이 많아요. 진짜요? 음, 멤버들한테 축하 받았죠? 방금도 받았어요. 생일 축하한다고. 어, 진짜요? 도쿄도 좀 눈 왔어요? 밥 먹으러 가? 맛있게 먹어. 뭐 먹으러 갔는데?
케이크 아직. 저거 귀엽지? 얘, 얘 좀 귀엽지? 제일 축하해준 멤버? 애들 멤버 다 그냥 통화로 했다니까? <laughs> 통화로 생일 축하해! 하고. 그래서 너무 웃겼어. 금희야, 너는 너무 예쁘고 귀엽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춰. 고마워. 음, 저거 레서판다 맞아요. 저거 말하는 거지. 저거. 음, 레서판다 맞아요. 멤버들도 있어서. 이월 십오일에 봐서 팬 됐어요? 진짜요? 아니, 요거는 그냥 우리 다 같이 단체 거야. 거실에 눌러 살고 있어. 고마워. What favorite cake you are? <laughs> 멤버들 소리 들렸구나. 응, 나 혼자 있는 거 아닌데? 나 멤버들이랑 있는데? 예함이랑 근데 서연이 있고 애들 조금 잠깐 밖에 나갔고 거의 다 있어. Happy birthday! 고마워요. 생일 선물로 어떤 선물 받았냐고요? 이건 비밀이야. 나 라이브 한다고 조용히 해주고 있어요.
아니, 나 아직 미역국 못 먹었어. 테아모? 테모? 테아모? 또 보고 싶어요? 모르겠네? 멤버들이랑 먹을지? 그건 잘 모르겠다. 음, 행복한 일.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났어. <laughs> 배고픈가 봐. 나는, 난 이만 가볼게. 난 이만 가볼게. 오늘 생일 축하 너무 많이 해줘서 고마워. 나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. 여러분들도 밥 많이 먹고, 알겠지? 최애 걸그룹 중 한 명의 라이브에 들어서 기쁘고 같이 기쁘게 빌어요. 고마워. 음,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, 밥 꼭 먹고, 나도 밥 먹을게. 알겠지? 바이바이. Happy birthday. Thank you.